DL이앤씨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토목 건설업체입니다. DL이앤씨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오만 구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대비 약 마이너스 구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칠만 구천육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오만 삼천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이백이십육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DL이앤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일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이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육십삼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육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가장 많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사 점 육삼 퍼센트에서 약 십구 점 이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약 이십팔 점 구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약 십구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조 원이며
이천이십이 년 칠조 대비 약 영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구천오백칠십이억 원으로
이천이십이 년 구천오백칠십이억 대비 약 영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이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육천삼백오십팔억 원으로
이천이십이 년 육천삼백오십팔억 대비 약 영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팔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. DL이앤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일 점 팔일 배이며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이육 배, 알오에이는 칠 점 삼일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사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.
DL이앤씨의 시가총액은 일조 천사백칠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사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구십육 위, 토목 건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조 육천삼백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오 위, 토목 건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구천오백칠십이억 오천칠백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십육 위, 토목 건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육천삼백오십팔억 삼천오백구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이 위, 토목 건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DL이앤씨에 대해 팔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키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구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칠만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팔만 삼천오백 원에서 십삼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삼만 삼천오백 원에서 오만 구천삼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삼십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